안녕하세요. 박선영입니다. 여러분, SOVAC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죠? 이천십구 년부터 개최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사회적 가치 행사 SOVAC. 올해도 작년에 이어서 제이 회 대한민국 사회적 가치 페스타와 함께 진행하게 됐는데요. 저는 메인 엠씨로 참여하게 됐습니다. 팔월 이십오일과 이십육일 이틀 동안 코엑스에서 약 백칠십여 개 이상의 다양한 사회적 기업들과 전시, 마켓은 물론이고요. 세션과 바자회까지 정말 다양하고 재미있는 이벤트들이 많이 많이 펼쳐질 예정이거든요. 저와 함께 SOVAC에 참여하셔서 사회적 가치에 대해 고민해보고 실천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더 나은 세상을 위해서 저도 SOVAC을 응원하겠습니다. 팔월 SOVAC에서 만나요.